자, 말씀드린 순간 경기 전반전 45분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대전이 골 중간에 뺏기면서 성남. 자, 공간 패스 좋았는데 조동건, 아, 위험했어요.
아, 조동건이죠. 지금
자, 황진산 잘 봤습니다. 자, 황진산 그대로 슈팅! 아하!
황진산 선수 니어 포스트를 보고 때렸어야죠.
자,
잡혔네요. 지금, 너무 긴데요.
여기서 다시 뒤쪽으로 내주고 샤샤가 그대로 슈팅! 그러나 그렇습니다.
플레이를 좀 해줘야 됩니다.
아, 방으로 뺏기지 않았어요. 그대로 슈팅! 완전 외곽에서 그대로 날려봤던 슈팅.
예.
관심 가져주시고요.
예, 그렇죠.
네.
격려의 편지와 격려하는 모습이 있었죠.
네. 아, 그대로 저기서 또 슈팅을 날리네요.
지금 슈팅으로 결정하네요. 지금 활용을 잘하고 있는 성남이라고 합니다.
자, 박은호가 슈팅 직접 날려봅니다. 그러나, 아, 여기가, 자, 왼쪽으로 조금 휘었던.
지금 다칠 수 있는 상황이죠.
자, 지금 박은호가 다행입니다.
지금,
아, 그대로 경기 진행을 시키네요. 지금 주심은 실수를, 아, 다행이에요. 울리기 전까지는 플레이를 해줘야죠. 그만큼 지금 14라운드 팀, 아, 여기서 지금,
지금, 패스 보세요. 22번 전성 선수가 지금 중간에 인사이드로 밀어넣었죠. 지금.
자, 여기서 지금 황재훈이, 자, 지금 김한섭이 위치를 잡지 못했고요.
네, 지금 중앙선수 황재훈 선수 지금 선수 교체를 좀 해줘야 될 것 같네요.
네.
지금, 이호 선수는 황재훈 선수가 지금, 스텝이 없고요. 굉장히 지금 체력적으로 힘들어.
네. 어떤 그 찬스들이 나왔을 때 이 결정을 지어주는, 네.
예, 그래야지 게임을 편하게 할 수 있고요.
편하게 하는 거잖아요.
지금 속죠.
그렇죠.
시작 휘슬 울리네요.
자, 후반전은 대전의 선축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박은호 연결됐습니다. 그대로 올라온 볼! 아, 여기서 예측했던 수비였군요. 자, 3명, 4명 못 맞고, 네.
지금 열심히 하려고 하지만은 지금 굉장히 선수가 힘들어하고 있고요.
아, 지금 이후에, 아, 다행이에요.
지금 볼에 대한 집중력이 굉장히 벌써 위치를 잡는 게 좋겠죠.
자, 김성준. 자, 박성호 연결!
박성호
박성호!
선수가 지금 박성호 선수가 슈팅 때리는데 미리 태클 들어가서 각을 죽여놨죠.
네. 자, 사람 사이에서 전화 볼 뺏겼습니다. 한재웅, 이선에서. 자, 박은호.
한덕희.
한덕희. 자, 볼 잡았는데 황진산 슈팅! 골! 황진산!
황진산 선수 정말 지금 아주 지금 좁은 공간에서 발목으로 지금 강력한 슈팅을 때렸죠.
한덕희가 잘 밀어줬고요. 아, 순간 임팩트가 대단했습니다.
임팩트였죠.
제가 지금 화면을 보는데도 순간 그래서 야, 플레이.
아, 빗 맞았어요. 커버 플레이까지 좋았는데, 네, 안쪽으로 들어왔군요.
지금 낙하 지점을 지금 황재훈 선수가 못 찾고 있네요.
예. 아, 지금 계속해서 제공권이에요. 한재우. 아, 지금 이게 오프사이드가 아닌가요?
지금,
글쎄요. 그죠? 자, 여기서 2호가 흘렸는데, 한재우.
몸이 맞았네요. 여기서 지금 최현 선수가 한 박자만 또 각을 좀 더 높이고 나왔으면 한 박자만요.
자, 그 에베턴과 2호의 경기에서, 글쎄요. 박은호 돌아서서! 한번 접고, 다시 한덕희, 박은호! 박은호 몰고 들어가자, 슈팅!
지금 볼과 상관없이 지금 부닥쳤죠.
네. 그렇습니다. 짧게.
지금 오프사이드
업사이드죠. 완벽한 4명이 다 들어가 있어요.
4명 선수가 지금 오프사이드에 들어가 있네요.
네. 네. 웨슬! 보면서!
지금.
합니다. 자, 17화 14라운드 경기 성남과의 원정 경기.